신부님, 축복과 축성과 강복은 뭐가 다른가요? 신앙생활을 하다보면 비슷하면서도 자세히 살펴보면 의미가 다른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축복과 축성과 강복이 비슷한 듯 다른데요. 먼저 축복은 사제가 물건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청하며 은총을 빌어주는 행위입니다. 이 축복이라는 말을 방사라고도 하는데요. 방사는 말씀을 놓다라는 뜻으로 사제가 성물에 축복하는 말을 놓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기에 축복과 방사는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축성은 하느님께 봉헌되어 온전히 거룩하게 구별되는 사람이나 사물에게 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사제는 빵과 포도주를 축성하여 주님의 몸과 피로 변화시키고 성직자와 수도자를 축성하고 사제와 수도자가 되게 합니다. 사제는 빵과 포도주를 축성하여 주님의 몸과 피로 변하게 하고 성직자와 수도자를 축성하여 사제와 수도자가 되게 합니다. 그러기에 사제와 수도자는 하느님께만 봉헌되고 주님께만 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복은 하느님께서 당신의 복을 사제를 통해 내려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제가 미사를 마치고 강복을 드리는 것은 사제가 주는 것이 아닌 사제를 통해 하느님께서 교우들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신부님께 성물을 들고 가서 신부님 축성해 주세요 라고 하지 마시고요. 신부님 축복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보세요. 아셨죠?